안녕하세요. 반도지리정보입니다. 오늘은 충남경제자유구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 이제 충남에 계신, 그 중에서도 이제 서산이나 당진, 천안, 아산에 계신 분들께 이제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충청남도가 천안, 아산, 서산, 당진 이런 5개 지구 대상지를 산업통상자원부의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 신청했습니다. 충남경제자유구역은 도정 핵심 과제인 베이밸리 사업 중 하나로 이제 국내와 세계적인 기업과 중고 리쇼어링 기업 등을 유치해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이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자 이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대상지를 보시면은 이제 서산의 지곡지구, 당진의 송산, 그다음에 아산의 인주, 둔포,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천안의 수신, 총 5곳입니다. 그럼 지도를 보시면서 이제 자세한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화면에 이제 두 개 띄워놨는데요. 먼저 보시면 서산의 이제 지곡지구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지곡지구는 이제 무장리 주변에 위치하겠는데요. 아직은 이제 정확한 위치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제 지곡면 무장리에 요쯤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손바닥 모양 보이시죠? 손바닥 모양 보시면서 이제 참고하시면 되실 거고요. 다음은 이제 당진의 이제 송산지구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송산지구는 이제 동곡리하고 이제 유곡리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송산 일반산업단지라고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 동곡리하고 유곡리, 요쯤에 위치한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인주 쪽으로 넘어가서요. 인주 쪽을 보시면은 이제 여기 도곡리하고 해암리 요쯤에 위치하게 되는데 바로 인주역 앞쪽입니다. 바로 이 모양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거의 뭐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들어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인주지구고요. 다음은 이제 둔포지구입니다. 둔포지구는 이제 둔포면 이제 신항리하고 염장리 그리고 그 밑에 음봉면에 의신리하고 쌍암리, 모양 보시면 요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손바닥 모양 보시면은 이제 참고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신왕리하고 연장리, 그 다음에 이제 쌍암리하고 외암리, 여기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4개를 보셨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천안의 이제 수신지구가 제일 마지막으로 선정이 됐는데요. 바로 이 수신일반산업단지입니다. 수신일반산업단지가 예정이 되는데 바로 모양은 아마 요거랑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수신지구가 들어선 위치입니다. 천안의 수신지구. 이렇게 해서 이제 총 5곳이고요. 요거를 한번 제가 하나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지곡지구에는 이제 2차전지 소재 부품 핵심 거점, 2차전지 소재 부품이 들어오는 지구고요. 그 다음에는 송산지구에는 이제 수소융복합 핵심 거점 사업으로 이제 거듭나게 됐습니다. 인주지구는 이제 디스플레이하고 미래 모빌리티. 그리고 둔포지구에는 AI 반도체, 여기도 이제 미래 모빌리티 심사고요. AI 반도체. 다음은 이제 수신지구에는 이제 미래 모빌리티. 이렇게 해서 이제 서산의 지곡, 송산, 인주, 둔포, 수신 총 5곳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충남경제자유구역은 이제 2030년까지를 사업기간으로 하고 이제 사업비는 총 3조 4,575억 원으로 이제 추정하고 있습니다. 충남경제자유구역이 이제 내년 산업부 이제 경제구역위원회를 거쳐 이제 고시되면 이제 경제자유구역청이 드디어 출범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하고 이제 어디에 들어서 이제 그것만 보셔도 이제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하셨는데요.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은 이제 구독, 좋아요 한번 꼭꼭 눌러주시고, 아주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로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돈이 안 되는 거 아시죠? <laughs> 하지만 이제 저에게는 많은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이제 제가 또 새로운 소식이 전해지는 대로 한번 또 찾아뵙고요. 아까 잠깐 제가 지수 보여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한번 베이밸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가지고 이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베이밸리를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하셨는데요. 이게 발표가 된 지가 이제 얼마 안 됩니다. 이제 충남하고 이제 안성, 뭐 화성, 뭐 시흥 이쪽이 이제 같이 경기도하고 충남하고 이제 합작해서 하는 사업인데요. 자세한 거는 제가 또 좀 더 공부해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제 충남경제자유구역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